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이 안보 소식 그리고 또 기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소식 같이 전해드리겠는데요. 북한의 외화벌이 수단으로 급부상했죠. 바로 이 포탄들을 러시아에 갖다 파는 건데 이게 지금 당분간 막히게 생겼습니다. 러시아에서 압력하고 있는 이 파르티잔들이 이 북한에서 시베리아 횡단 철도를 통해 전선으로 보급되던 그 전선 철도를 끊어버렸어요. 사보타주를 해서. 어렵죠. 그런데 또 이 단체가 이제 북러 접경 지역까지 가서 때려버리겠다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김정은 호주머니 지금 안 그래도 텅텅 비고 있는데 큰일 났네요. 자, 얼마 전에 일본이 미국의 군함들 수리, 정비, 오버홀하는 그 계약을 따내게 되는데, 자, 우리는 어떻게 되냐라고 했는데 현대중공업이 드디어 그 자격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한화오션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고, 이게 연간 매년 20조 원 시장이에요. 엄청난 시장입니다. 자, 그리고 일본이 중국에 대해서 니들이 우리에게 그랬어? 니들도 맛 좀 봐라 하고는 중국 영해 안에 최신 구축함을 들이밀어 넣어버렸습니다. 긴장이 확 올라가고 있는 일중 관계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중국 견제와 차단이라는 공동의 목표 아래서 급속도로 그 영향력을 키워가고 있는 일본이 최신의 전투함을 중국 영해로 밀어넣는 초유의 도발에 나섰습니다. 중국은 일본에 강력하게 항의했고 일본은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중국 저장성 인근 해안에 최신의 구축함을 투입해 모종의 군사작전을 수행했으며 중국이 퇴거 명령을 했지만 이에 응하지 않았다고 복수의 일본 매체들이 7월 11일 보도했습니다. 사건은 지난 7월 4일 저장성 인근 해안에서 발생했습니다. 일본 해상자위대 제4호위대군 예하의 제8호위대 소속 구축함 스즈즈키가 저장성 연안 중국 영해에 진입한 것인데요. 일본 함정이 영해를 침범하자 중국은 즉각 전투함을 보내 차단 기동에 나섰습니다. 중국은 공용통신망으로 스즈즈키에게 퇴거 명령을 내렸지만 스즈즈키는 이에 응하지 않고 오히려 속도를 높였는데요. 스즈즈키는 약 20분간 중국 영해를 항해한 뒤 유유히 공해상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지난 2014년 취역한 아키즈키급 구축함 3번함인 스즈즈키는 만저배 수량 6,800톤의 다목적 구축함인데요. 일본판 미니 이지스 레이더인 FCS-3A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를 갖추고 있고 마크 41 수직 발사기 32셀에 ESSM 함대공 미사일과 대잠 로켓을 탑재해 상당한 방공 능력도 보유한 전투함입니다.
중국은 즉각 일본에 심각한 우려를 표했는데요. 일본 정부는 경위를 파악하겠다고 답변했을 뿐 이렇다 할 사과나 후속 조치를 하지 않고 있어 중국은 이번 영해 침범이 의도적 도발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일본 교도통신은 이번 사건이 매우 이례적인 사건이라면서도 연안국 안전을 해치지만 않는다면 영해를 항해할 수 있는 무해 통항권이 유엔 해양법에 존재한다며 일본의 이번 도발이 국제법 위반이 아니라고 평가했습니다. 일본의 이 같은 조치는 중국이 자국 영해라고 주장하는 분쟁 수역과 일본 영해에 수시로 군함을 투입해 도발하는 것에 대한 일종의 미러링 도발이라고 보이는데요. 영향력 확대에 이어 중국에 대한 공세적 도발까지 시작한 일본, 어디까지 그 위세가 커질지 걱정 반 기대 반의 상황입니다. 제가 여기서 걱정 반 기대 반이라고 한 것은, 걱정은 일본의 위세가 계속 올라가는 것이 걱정이죠. 우리 입장에서는. 그리고 기대는 뭐냐? 일본이 이렇게 계속 도발하다가 좀 충돌할 것 같은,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은근한 기대가 살짝 생기는 것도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래서 걱정 반 기대 반이다 라는 거지, 제가 일본 잘 되라고 기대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이 배입니다. 잘생겼죠? 여기 보면 이 S밴드와 X밴드의 듀얼 밴드 레이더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일본이 자기네들이 만든 일본판 이지스 레이더다 하는 바로 그 FCS3 레이더인데, 자, 이걸 탑재한 일본 방공 구축함이에요. 국산 방공 전투함. 우리로 치면 KDDX 같은 그런 위상을 가지고 있는 군함이죠. 이 배를 이제 중국 영해에 집어넣었는데 어디냐면 저장성 앞바다 여기입니다. 영해라고 하는 것은 20km 아니죠. 그 안으로 집어넣었다라는 거예요. 그 일본이 왜 이랬을까? 지금 센가쿠 열도에 중국과 일본이 해상 영토 분쟁하고 있죠. 그런데 일본이 실효적 지배를 또 하고 있죠. 여기에 중국이 자기들 군함 또는 경비함 보내서 계속 도발하고 있고, 그 영해 안으로. 뭐 중국은 영해라고 인정 안 하니까. 근데 그게 뭐 분쟁이니까 그렇다 치고. 그런데 최근에 지속적으로 중국이 이 일본 이 규슈 아래쪽의 이 열도선 따라서 군함을 계속 밀어넣어요. 그래서 오키나와 인근의 미야코 해협을 통과해서 태평양으로 빠져나가는 거, 이 정도만 해도 대단히 도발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미야코 해협을 통과하는 것은 아주 양반이고, 이제는 6월 9일 날 054 호위함 두 척, 그리고 052D 방공함 한 척 해서 이 고토 열도, 그러니까 규슈 남쪽 바로 끝, 여기 이 열도니까 일본이 섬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사이를 통과해서 태평양으로 나갔어요. 완전 열도선을 통과한 거죠. 영해선도 그대로 침범해서 통과한 거죠.
그리고 6월 26일 날 가고시마 인근에서도 또 그런 식으로 영해를 침범해서 통과를 했습니다. 그러니 야, 니들도 그랬지? 우리도 그런다. 근데 여기 통과가 아니고 아예 그냥 들어밀은 거죠. 그랬더니 중국이 퇴거하라 하고는 명령을 했는데 그거 무시하고 계속 한 20분간 거기서 뻑이다가 그리고 나온 거예요. 그리고는 일본 정부에게 공식 항의하니까 그랬어? 우리 모르겠는데 사태 파악 한번 해볼게. 그러고 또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일본이 어디까지 중국을 자극해서 또 이 자극이 얼마나 더 긴장이 고조돼서 스파크가 튀어버릴지 기대가 조금 살짝 되는 상황이고, 자, 일본이 지금 이렇게 그들의 국제적 위상이 점점점 높아지는 이런 또 걱정도 되는 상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중국이 자초한 일이다 라고 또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대한민국 조선산업이 세계 최대의 군함 유지 보수 시장이라는 미 해군 MRO 사업을 뚫었다는 소식입니다. 국내 조선소가 미 해군과 함정 정비 협약을 체결하고 미 해군의 첨단 전투 함정을 수리 정비하는 사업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HD현대중공업이 미 해군 보급체계 사령부와 함정 정비 협약 MSRA를 체결하고 미 해군 함정 MRO 자격을 취득했다고 7월 11일 밝혔습니다. HD현대중공업은 최근 미 해군과 체결한 MSRA에 따라 향후 5년간 미 해군 전투함은 물론 해상수송사령부의 지원함에 대한 MRO 사업 입찰 참가 자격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MSRA는 미국 정부가 민간 조선소와 맺는 협약인데요. MSRA를 체결하기 위해서는 미 연방정부의 엄격한 조사와 평가를 통과해야 합니다. HD현대중공업은 지난해 5월 MSRA를 신청하고 미국으로부터 시설과 품질 현장 평가, 보안과 재무 건전성 평가 등 엄격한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HD현대중공업이 MSRA를 체결함에 따라 이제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작전하는 미 해군 함정에 대한 수리 사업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데요. HD현대중공업뿐만 아니라 한화오션도 MSRA 평가를 받고 있어 곧 두 업체가 미 해군 MRO 사업에 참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 해군 MRO 사업은 매년 20조 원 이상의 예산이 집행되는 세계 최대 방산 사업인데요. 우리 업체들이 미 해군 MRO 사업에서 좋은 성과를 내고 미국의 존스법도 서둘러 개정되어서 미군의 첨단 전투함들이 한국에서 건조되는 날을 볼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며칠 전에 일본이 이 MSRA를 취득했다라고 해서 아니 일본은 되는데 우리는 왜 안 되냐 라는 말들이 있었는데요. 우리도 다 진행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선후관계였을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현대중공업이 이제 미 해군의 함정 정비 오버홀 사업의 따낼 수 있는 이 자격을 취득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이제 한화오션도 뒤따라 하겠죠. 이 MRO는 뭐냐면은 이 Maintenance Repair and Overhaul입니다. 그러니까 이 수리 정비 그리고 오버홀 창정비 하는 그 모든 것을 이제 자격을 취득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미 해군이 이제 해군력으로 세계를 제패하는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해군 함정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미 해군이 지출한 예산이 1년에 이 수리 정비 오버홀 사업만 20조 원이에요. 20조 원. 엄청나죠? 우리가 뭐 K-9 자주포 1000대 팔았다, 뭐 몇백 대 팔았다 해서 20조가 됩니까? 안 되죠. 이건 그런데 그런 1000대 팔고 500대 팔고 하는 거 일회성인데 이거는 매년 20조예요. 물론 여기에는 항공모함 정비도 있기 때문에 그건 미국이 독자적으로 하겠지만 어쨌든 엄청난 예산이 매년 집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아시다시피 미군의 조선 능력이, 미국의 조선 능력이 연간 10만 톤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그런데 미군은 여기에서 핵잠수함 만들어야 되죠. 항공모함 만들어야 되죠. 군함 만들어야 되죠. 자, 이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크를 사용해야 되는데 문제는 수리 정비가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또 수리 정비를 아무 데서 할 수 있습니까? 도크에 들어가야 되죠. 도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수리 계속 delay 되고, 수리 delay 되다 보니까 군함 건조 delay 되고 해서 이 미 해군의 노후화, 함정 노후화는 가속화되고, 그리고 그걸 대체하는 신규함 사업은 계속 연기되고, 이렇게 해서 미 해군이 점점 위축이 되는 상황에서 미 해군이 이렇게 동맹국들을 둘러보면서, 즉 세계 최고의 조선 능력을 가진 동맹국이죠. 한국과 일본, 우리 한국의 현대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 일본의 미쓰비시, 그리고 재팬 마린 유나이티드, 이렇게를 둘러보고 그래 좋다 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물론 지금 일본은 7함대 요코스카에 있는 함정에 대해서는 특혜를 받아서 직접 하고는 있지만, 이제 이 7함대뿐만 아니고 3함대 샌디에고에 있는 것까지도 지금 와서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 입찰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입찰을 따내면 미군 군함이 우리 울산으로, 또 이제 한화오션도 여기 계약을 따내게 되면 거제도로 와서 수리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 존스법, 그러니까 미군이 사용하는 군함은 절대로 타국에서 건조해서는 안 돼. 전부 미국 내에서만 건조해야 돼 라고 하는 그 존스법만 개정이 되면 우리가 미 해군의 군함도 건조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인데, 그런 날이 빨리 오게 되기를 바라고요. 자, 이제 우리 한국 조선소들이 대박의 길로 들어섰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기대되는 뉴스 보겠습니다.
러시아에 더 많은 무기를 수출하기 위해 군수공장 현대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던 북한이 얼마 전 군수공장 건설에 필요한 장비 구입비를 들고 잠적한 보위국 간부 때문에 어수선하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생산 차질이 불가피한 가운데 수출 판로도 위협받고 있습니다. 점령된 크림반도를 비롯해 러시아 전역에서 사보타주 공작으로 러시아군을 괴롭히며 맹활약하고 있는 지하 무장단체 아테쉬가 북러 무기 수송 루트 타격 작전을 본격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단체는 지난 7월 5일 북한에서 출발한 탄약 수송 열차 통과 시각에 맞춰 러시아 중부 예카테린부르크의 철도 구간을 폭파했는데요. 이 때문에 일주일 넘게 진행되고 있는 복구 작업에 철도 운행이 중단되면서 러시아군 탄약 수급에 큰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아테쉬 측은 현지 시각 7월 10일 폭파된 철도 구간은 아직 복구되지 않았고 이 때문에 북한제 탄약 수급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라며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아테쉬는 우크라이나 영토 내 러시아 점령지는 물론 러시아 본토 전역, 북러 접경 지역에서도 폭파 공작에 나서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러한 공작이 전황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아테쉬는 2022년 전쟁 발발 후 크림반도에 거주하던 우크라이나계 러시아인들과 타타르인 등으로 구성된 파르티잔 조직인데요. 전쟁 장기화로 인해 러시아 내 반정부 여론이 높아지면서 그 세력을 러시아 본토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러시아에 공급하는 탄약은 철도와 배를 통해 블라디보스톡으로 옮겨진 뒤 여기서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타고 우크라이나 인근으로 보내지는데요. 아테쉬가 시베리아 횡단철도에 타격을 확대할 경우 러시아는 탄약 수급에 더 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는 영토가 매우 광활하고 철도 역시 대단히 길기 때문에 모든 구간을 보호하는 것이 불가능한데요. 아테쉬가 본격적으로 북러 보급로 차단에 나설 경우 러시아의 전쟁 수행이 매우 어려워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하산에서 라진, 그러니까 이 나진에서, 북한 나진에서 러시아 하산으로 가는 이 열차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러시아로 이런 철도를 따라서 들어간다. 무기가 포탄이 그걸 이제 시베리아 횡단 철도로 옮기는데 그걸 폭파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폭파 대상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 철도 이 자체를, 레일 자체를 파괴시키는 거. 그래서 레일을 다시 수리하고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게 만드는 거. 그런 것도 있고, 또 여기 보면 이 철도 옆에 뭔가 그 철도를 통제하는 역 같은 데 가면 이 철도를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서 그 열차들을 이렇게 교통정리하는 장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파괴해서 역에서 완전히 잼이 되게 만들어버리는 이런 방법이 있고, 또 제일 효과적인 거는 교량.
교량을 파괴시켜버리는 건데, 교량 파괴시키면 그 다리 새로 만드는 건 훨씬 더 오래 걸리죠. 이제 이런 것들을 계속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 이제 아테쉬가 이렇게 우리 사보타주하고 있다라는 거고, 최근에 예카테린부르크에서 이렇게 좀 폭발, 대단히 세지는 않습니다. 좀 풀썩하는 이 정도인데 레일을 이제 파괴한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예카테린부르크에서 이거 철도를 폭파하는 것 때문에 지금 일주일 넘게 이 복구 작업을 하고 있고, 그 일주일 동안 넘게 동안 이 북한의 탄약이 전선으로 공급되지 못하는, 탄약 공급이 지연되는 이런 상황이 생긴 거예요. 자, 그럼 전선에서는 자, 다음 주에 탄약 보급 올 거야. 그럼 이번 주에 이만큼 쓰자라는 계획이 다 있겠죠. 그런데 다음 주에 오기로 했는데 안 와. 그런데 이번 주에, 지난주에 이만큼 써버렸는데 그럼 남은 게 지금 이만큼밖에 없어. 그럼 이번 주에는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이 사격이나 포격에 뭔가 위축되겠죠. 당연히 화력이 위축되면 전선이 불리해지겠죠. 이제 이런 상황이 러시아에 생긴다. 그래서 이 북한과 러시아를 연결한 철도 노선이 평양에서부터 뭐 이런 식으로 해안을 따라서 가서 블라디보스토크까지 연결된다라는 건데, 여기까지 와서 때려버리겠다. 자, 이런 거죠. 국경 지역까지. 자, 시베리아 횡단철도가 블라디보스톡에서 뭐 이런 식으로 연해주를 감싸고 올라가서 이제 모스크바까지 가는데, 자, 저렇게 해서 이제 전선으로 또 빠져나가죠. 여기 예카테린부르크 이 지역에서 지금 폭발을 했고, 이제 여기서뿐만 아니고 여기까지 와서 하겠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와서 초입에서부터 그냥 해버리겠다라는 건데, 자, 문제는 이게 RFA, 그러니까 미 의회에서 지원하는 방송이죠. RFA 보도예요. 그래서 RFA가 이 보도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이 아테시라는 이 무장단체, 자생적인 크림반도에서 자생한 이 그 반러 무장단체의 배후에 미국 뭐 CIA나 이런 그 미국 세력이 접근해서 뒤를 봐주고 뭔가 지원을 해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확 듭니다. 왜? RFA가 이걸 최초 보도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이 이런 식으로 뭔가 지원을 해준다면 이 아테시의 능력이 아주 강해지겠죠. 왜냐? 폭약도 정말로 교량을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폭약도 제공받을 수 있는 것이고, 뭐 그런 또 장비, 은밀하게 접근할 수 있는 장비 다 제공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부디 많은 전과를 올려서 이 시베리아 횡단철도가 완전히 그냥 올스톱 되는 이런 결과를 초래하기를 기대해 보겠고요. 자, 그렇게 되면 김정은은 매출을 계속 올려야 되는데, 아니 지금 아직 우리 안 되고 있으니까 잠깐 스톱. 그럼 또 그 다음 발주 또 미뤄지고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김정은의 호주머니가 덩달아 말라가기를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